애들 괴롭히는 어른 새끼들 싹 다 잡아다가 갈아 마셔야 돼. 안아줄까요?
뭐라는 거야?
안으면 포근해.
아이씨.
내 몸을 느껴봐. 변비 변비 이제는 영원히 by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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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bye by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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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bye. 변비 잘 가요.
컷. 안 좋은 일 있는 거야? 연기를 못 하는 거야? 너 둘 다 안 되는 거 아니야? 야, 배우가 무슨 카메라 앞에서 지 기분을 드러내. 어? 야, 너 네 컨디션 맞춰서 할 거면 가서 개인 방송하든가 여기서 일할 거면 웃어라. 좋아서 죽겠다, 시원해서 죽겠다 하고 웃으라고. 야! 야, 찍지 말라고.
죄송합니다.
아니, 남의 촬영장에 카메라를 들어오게 일을 더럽게 하네. 준비해 빨리. 컷. 야, 이소민, 너 여기 사람들 무시하는 거지? 나는 네 기분 상관없고, 야, 여기 사정 없는 사람들 있어. 그래도 다 자기 할 일들 하잖아. 이기적인 새끼. 너도 네가 할 일을 해내.
네.
아씨, 야, 이 개새끼야! 너 내가 몇 번 말했어. 와봐 일로.
카메라 꺼진 상태입니다.
걸리적거리지 말라고. 그거 부셔버릴까?
카메라 꺼진 상태입니다.
아, 그래? 확인하게 가져와봐. 가져오라고 이 개새끼야!
적당히 해라. 시끄럽잖아?
나한테 그런 거야 지금?
여기 시끄러운 새끼 너밖에 더 있냐?
어. 그러네. 그렇구나. 너는 뭔데? 미친년이야?
아는구만 뭘 물어봐. 그래 나 미친년이다 이 개새끼야.
개새끼?
너 저분 보고 개새끼라며. 같은 종 아니야? 넌 달라? 넌 뭐 개쓰레기 새끼냐? 여기가 우리 뭐 몰래 들어왔니? 허가받고 정당하게 일하고 있는 거야. 네가 걸리적거린 거라고. 어디다 대고 남의 귀한 자식한테 욕짓거리야? 어디다 대고 사람을 개로 만들어!
사람이야! 귀한 사람이야! 네가 뭔데 지랄이야!
이씨,
뭐?
이 개새.
개새끼 뭐? 뭐?
You win. 네가 이겼다. 준비해 빨리!
자, 촬영 시작하겠습니다.
꿈이라면 깨지 않길 바라죠. Over the moonlight 끝이 없는 나의 맘 그대에게 전해지.
아이씨, 진짜. 야, 아줌마, 사과해 빨리. 사과해. 진짜 죽여버리기 전에. 사과해. 죽여버리기. 이럴 줄 알았어. 꼭 사과를 안 하고 가. 어? 죽여버린다고 내가 진짜. 야, 아줌마, 사과가 어떻게 그래? 사과는 응?
놔주세요. 비키라고.
이럴 줄 알았어 내가. 난 내 말 안 들을 줄 알았어. 응? 세상이 그래. 그래서 맞는 거야. 알았어? 길 걸어맞고 이 개새끼. 이거 뭐야? 뭐? 하여간 악당 새끼들은 개기다가 질것 뻔히 하면서 개기다가도 맞지. 개기다가도 맞아. 어? 그래? 야, 니네 왜 맨날 패턴이 똑같아? 야, 저기 짜져. 야, 저기 벽에 붙어. 벽에, 벽에, 벽에 가서 깽깽대. 저 여인을 구해줬습니다. 예, 제가 그랬습니다.
회장님 안녕하십니까?
아, 아저씨.
아, 회장님, 저도 엄연히 직책 있는 사람이래. 자꾸 아저씨래. 손님 한번 소개시켜드리겠습니다.
응? 욕쟁이 할머니.
욕쟁이까지는 알겠는데 할머니는 또 왜 붙는 거지?
아세요?
내가 이 사람 구해줬지. 아, 정의로웠어.
가는 길 막아서 치운 느낌 아니었나?
아, 그게 무슨... 아, 여긴 이은정 후원자님이신데 아시는 건가요?
후원자?
예, 그 일전에 얘기 나눈 적이 있는데 다큐 감독 전재산 기부.
아, 그 사람 이 사람. 아, 몰랐네. 진작에 얘기하지.
근데 또라이야? 그거 다 기부하면 어떡해?
뭐? 또라이?
아, 그게 또라이라면 전 지금 또라이의 양대 산맥을 보고 있는 거네요. 예? <laughs> 양대 산맥! 영광입니다. 영광입니다. <laughs>
당장 지워.
뭐야? 뭐 하는 짓이에요?
지우라고.
뭔 짓이냐고?
조카한테 보내려던 거였어. 조카 이름이 은정이야. 지우라고 당장.
왜 이래라 저래라야. 지웠어요.
안 지웠어.
누가 잘못 보내래?
누가 이은정이래. 당장 지워.
지웠다고.
안 지웠어.
뭐라는 거야? 잠깐만.
당장 지워.
앞에 소민이 있는데 보여줄까요?
아니,
지워주세요 해봐요.
지워주세요.
고맙습니다 해봐요.
고맙습니다.
앞으로는 이 말투를 씁니다.
네, 지우셨죠?
확 까버려.
잘못했어요.
일이 재밌나 봐?
응. 야감독.
대박. 미쳤네. 이거 뭐야?
맛있네.
좀 싸드릴까요? 작업실 많은데.
친절한 거 은근 잘 어울리는 거 알아요?
그렇겠죠. 열과성을 다해서 연기하고 있는데 되게 불편한데 초인적인 힘으로 견뎌내고 있어요.
그 사진이 뭐라고? 귀엽더만.
귀여운 거 싫어요.
애들은 좋아하면서 귀여운 건 싫어?
내가 귀여운 거 싫어요.
귀엽네.
싫어요.
귀여워.
아이씨.
참. 이게 도대체 뭐라고? 자, 다 지웠어요.
복사본은
에이, 그거. 뭐 범죄 영화 찍어요? 다 먹었다. 갈게요.
기억에서도 지워라.
향만 보이는 거야.
스쳐 지나간 건가 뒤돌아보지만 그냥 내 마음만 바빠진 거야.
감독님.
걷다가 보면 항상 이렇게 너를 아쉬워하다 너를 기다린다고
100m 몇 초에 뛰어요?
15초!
말할까.
되게 빠르다.
지금 집 앞에 계속 이렇게 너를 아쉬워하다 너를 연락했다 할까.
내가 왜 결명자차 마시는지 알아요?
눈에 좋아서?
고소해. 고소하다고.
그렇게 하기 싫은 표정으로 이런 건 왜 하는 거예요? 안 어울리게.
어떻게 하면 어울리는 건데?
표정, 말투. 다 반대로 하면 어울리죠?
멋없어.
왜 자꾸 반말하지?
혼잣말 하는데 누가 존댓말을 쓰나?
아, 여태 혼자 말씀하셨구나.
균형.
에?
일만 하면 지루해. 놀기만 하면 지루해. 균형.
뭔 소리야.
나한테는 이게 노는 거야. 노는 거는 중요해. 균형을 위해서. 균형이 없으면 어떻게 되는지 알아?
어떻게 되는데요?
넘어져. 넘어지면 어떻게 되는지 알아?
아프겠죠?
맞췄어.
아, 나. 말 계속 반말하네.
혼잣말을 누가 존댓말로 하나? 왜요?
무슨 사연 있어요? 뭐 아리고도 먹먹한 종류의 지난 사연.
멀쩡한 놈이 여기서 이러고 있으면 꼭 무슨 사연이 있는 줄 알더라.
멀쩡하지 않아 보여서 물은 건데.
사연이 있지. 나는 모자라지도 넘치지도 않는 중산층 가정에서 태어나서 유년 시절 행복하게 보내고 공부 열심히 해서 대학 가고 성공했어.
아리고 먹먹해 그게?
그치. 여기 애들 사연 한번 늘어나 볼까? 내 사연이 이것뿐인 게 얼마나 아리고 먹먹한 건지 알아? 하여튼 애들 괴롭히는 어른 새끼들 싹 다 잡아다가 갈아 마셔야 돼.
안아줄까요?
뭐라는 거야? 당신이 날 왜 안아?
힘드니까.
내가 힘들다 그랬어? 그리고 내가 힘든데 당신이 날 왜 안아?
안으면 포근해.
아이씨. 아니 왜 말을 그렇게 해요? 안으면 포근해. 붙여서 말하면 되지. 왜 주어와 서술어 사이 시간을 그렇게 끄냐고.
내가 그래요?
흠. 포근해.